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물려받을 자산이 많은 금수저도 아니고요. 대박나는 앱을 개발하거나 운동선수처럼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극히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일반적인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것처럼 저도 엄청나게 부자가 되고 싶었거든요. 저는 왜 부자가 되고 싶었냐? 부자가 되면 하기 싫은 일을 덜 할 수 있고요. 하고 싶은 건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잖아요. 그렇게 자유롭게 살고 싶어서 저는 부자가 되고 싶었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었다라고 얘기하니까 꼭 이미 부자인 것처럼 <laughs> 말하는 것 같네요. 마음만은 이미 부자이긴 합니다. 부자가 아닌 사람이 부자가 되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부자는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를 알아봐야 되죠. 그래서 저는 부자를 만나서 배우고 싶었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 부자가 어디 있나 이렇게 막 찾아봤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제가 롤모델로 삼을 만한 부자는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책을 보기로 했습니다. 서점에는 부자가 굉장히 많이 넘쳐났습니다. 정말 다양한 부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부자와 관련된 책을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게 있는데요. 일반인이 부자가 되는 절대불변의 공식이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됐습니다. 부자가 되는 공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도 저한테 맞는 공식을 다행히도 저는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적합한 방법인 것 같아서 지금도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공식이 있는데 오늘 그 공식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반인이 부자가 되는 첫 번째 공식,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낸다. 부자가 되려면 남들이 안 하는 세상에 없는 뭔가 특별한 아이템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맞는 말이지만 그런 아이템은 일반인이 만들거나 찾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쉬운 거였으면 세상에 다 부자지 부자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내가 할 수 없는 거, 눈에 잘 안 보이는 그런 환상 속에 있을 것 같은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당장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거. 그렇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 일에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낼 거고요. 그것이 곧 나의 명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의 명성은 민들레 씨앗처럼 알아서 널리 널리 막 퍼져갑니다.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고 두각을 나타낸다? 그러면 나의 명성은 민들레 씨앗처럼 멀리 멀리 알아서 날아간다. 지금 몸담고 있는 그 일에서 최고가 되는 거, 1등은 아니어도 그 일만큼은 전문가답게 처리하는 모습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이렇게 나의 역할에서 두각을 나타내다 보면 같이 일해보자는 비즈니스 제안이 들어오게 됩니다. 나의 이야기를 듣고 또는 나를 아는 사람이 내가 만들 수 없는 또는 내가 찾을 수 없는 기막힌 아이디어나 아이템으로 기회를 만들고요. 그 기회를 나와 함께 하자고 제안이 들어온다는 거죠.
물론 들어오는 제안 중에서 10개 중에 9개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그런 제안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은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제안이 많을 거고요. 그리고 그런 제안은 대부분 속상하기도 않은 사람들이 나한테 하게 되죠. 그럼 막 속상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런 제안을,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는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화나고 속상하고 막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제안을 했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기분 나빠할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무엇이든 제안할 자유가 있고요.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선택할 자유가 저한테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각자의 자유를 존중하고 인정해주면 되는 것이지 뭐 거기다가 이렇게 화내고 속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역량이 크면 이상한 제안은 나한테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나의 역량에 따라 제안이 들어온다는 거죠. 우리한테 하는 제안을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에게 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 나한테 들어온 제안이 마음에 안 들면 아, 내가 아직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이상한 제안을 했다고 상대를 비판할 이유도 전혀 없다. 비판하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보다는 그 에너지를 긍정적인 쪽으로 쓰는 게 훨씬 나에게 이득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제안이 들어오면 내가 얻을 걸 생각하지 말고 내가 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 따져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안이 들어오면 내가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나 도움이 되는지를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해지면 제안을 받아들이고 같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얻을 걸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얻는 것보다 줄 것이 더 많은가를 먼저 생각해 본다는 거죠. 저는 항상 제가 먼저 뭔가 주고 그 사람이 저를 선택하도록 하는 게 저의 사업 방식인데요. 누군가는 그래요. 그렇게 먼저 주기만 하고 그 사람을 선택하길 바라면 그러다가 이용만 당할 거라고, 너는 아직 어려서 세상을 너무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맞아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생각이 조금은 다릅니다. 나를 이용한다면 나는 한두 번 이용해 먹을 정도밖에 능력이 없는 사람인 거고요. 내가 정말 능력이 좋은 사람이면 한두 번 이용해 먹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오래오래 함께 비즈니스를 하고 싶을 거예요. 100원짜리 일회용 컵은 한두 번 쓰고 버리지만 와인잔처럼 비싼 유리컵은 한 번 쓰고 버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용당해서 화가 나는 건 능력은 부족한데 더 많은 걸 원하기 때문에, 능력보다 많은 걸 얻고 싶은데 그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니 화가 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안이 들어오면 욕심을 버리고 내가 줄 수 있는 게 뭔가를 생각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을 버리는 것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세상이 스크루지나 놀부처럼 욕심이 많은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능력은 차근차근 성실히 열심히 하다 보면 알아서 능력치가 더디더라도 조금씩은 올라가죠. 근데 욕심을 비우는 건 알아서 안 돼요.
가면 갈수록 사람의 욕심은 많아지면 많아지지 알아서 줄어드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버리는 건 훈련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이건 어찌 보면 마음 공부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욕심을 버리는 방법으로 명상을 택했고요. 명상의 효과를 알고 한 건 아닌데, 제가 책을 많이 봤다 그랬잖아요. 빌 게이츠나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이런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대부분 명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명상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겠지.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막무가내로 시작한 게 저의 첫 명상이었습니다. 지금도 틈만 나면 명상을 하고 있는데, 명상을 하면 좋은 게 뭐냐면 갖고 싶은 것보다 갖고 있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욕심이 비워지게 돼요. 근데 이렇게 욕심이 비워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참 저 친구는 능력에 비해서 욕심이 없는 사람이고 같이 일하면 좋은 사람이야 라는 또 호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막 선순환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저는 명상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명상 얘기하면 좀 더 길어지니까 다음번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영상에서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봐서 다음에 공식을 이야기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보시다가 재미없는 거면은 굳이 제가 계속할 <laughs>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의 반응을 봐서 다음 이야기를 할지 말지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두각을 나타낸다. 그러다 보면 같이 일해보자는 비즈니스 제안이 들어온다. 두 번째는 제안이 들어오면 내가 얻을 걸 생각하지 말고 내가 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본다. 셋째는 반응을 봐서 다음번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월 3억 원이 들어오는 사업체를 만들자는 제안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미 오늘까지 해가지고 3차 미팅까지 잘 진행이 됐습니다. 3차까지 진행이 됐다는 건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뜻이고, 제가 하는 일이 제안을 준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세부적인 조율만 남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성공을 한다면 월 3억이라, 저는 월 3천만 원을 목표로 하는 사람인데 3천만 원이어도 세상에 0이 한 개 빠진 기분일 거예요. 아파트 5억짜리가 0이 하나 빠지면 뭐예요? 5천만 원으로 체감이 되는 거죠. 5억짜리 집이 우리 5천만 원으로 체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내 집 마련하는데 마음 좀 편안하지 않겠습니까? 0이 하나 빠지면 3천만 원짜리 자동차가 300만 원의 느낌일 거라는 거죠. 이 정도 되면 살면서 돈 걱정은 해결이 되겠죠. 네, 굉장히 판타스틱한 거죠. 근데 3억이면 0이 두 개가 빠지는 거죠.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젊은 사람이 너무 돈, 돈, 돈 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말씀 맞는 말씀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돈, 돈, 돈만 하지는 않고요. 근데 저는 돈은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강하게 생각을 합니다. 돈을 경시하는 그 태도가 나와 우리의 가족을 가난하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부자는 행복하지 않을 수 있지만 돈이 없으면 99.9%는 불행해집니다.
저는 돈이 얼마나 강하고 무섭고 가치 있는지 잘 알고 있거든요. 사람의 고민 중에 95%는 돈 때문에 생기고요. 돈이 있으면 95%의 고민이 해결이 됩니다. 이 정도 고민이 좀 해결되면 우리 좀 더 살만하지 않겠습니까? 돈을 번다는 거는 나의 인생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사하는 일이고 마음을 보살펴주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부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2022년 1월 2일까지 일하지 않아도 월 3천만 원의 소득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